시작하자. 어? 오, 이런. 그것이 왔어. 그것? 아니 뭐야, 갑자기 뭐야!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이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Open Your Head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자신의 머릿속에 갇혀 기억을 잃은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네요. 또 이제 한글 패치를 적용해서 지금 한글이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는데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기! Let's go! 어? 어? 어, 게임 괜찮은데? 어, 그래픽 좀 괜찮네요? <laughs> 방금, 바, 방금 봤어? 외눈박이 친구가 저기 또 있었는데? 뭐지? 저기 아닌가? 오, 오, 일어났구나. 잠은 잘 잤어? 기억나는 건 있고? 음... 적어도 글을 확인하는 것은 잊지 마. 어, 갓게임일 것 같다, 느낌이. 글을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말래. 게임 설명에는 여기가 내 머릿속이라고 했는데 이게 뭘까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누구예요? 이렇게 끔찍하지? 혹시 나도 이런 모습인가? 자, 이제 계속하지. 뭘, 뭘, 뭘. 오늘 뭔가 떠오르는 게 있을지도. 서두르자. 아니 뭘. 아무것도 기억해내지 못한다면 그것이 올 거야. 뭔가 기억해내야 되나봐. 자, 이곳이야. 여기는 분명 너에게 낮이는 곳일 텐데 너는 이곳에서, 아니 너 스스로 기억해. 무슨, 무슨, 뭔 말이에요 이게? 내가 뭔가를 기억해야 되나봐요. 어... 아니 여기가 뭐, 뭘 기억해야 되는 거야? 사이클롭스? 얘가 대체 무슨 역할이지?
자, 어디 한번 단서를 찾아봅시다. 기억이 날만한 단서를. 일단 바닥에 핏자국. 이건 살인사건이야. 그리고 이 벽돌로 아마 어? 이거 전에 본 적 있지 않아? 뭔가 기억한다니 다행이야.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해. 야, 저거 뭐냐? 저, 저 머리 아니에요? 어잉? 벽돌로 머리를 쳤나? 머리가 튕겨나갔나? 에? 하루가 지난 거임? 어잉? 이번엔 여기 한번 가볼까? 아직 아니래. 그럼 여기에 묶여있는 사람을 또 한번 봐야겠지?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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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셨군요? 그의 상태가 더 나빠졌어. 모든 것을 빨리 기억해내야 해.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오고 그는 죽을 거야. 뭘, 뭘 기억해내? 뭐가 온다는 거야 대체? 수수께끼 같은 말만 하네. 어, 게임 분위기 있다. 자, 어디 한번 기억을 계속 해보러 갑시다. 내가 이렇게 뭔가를 보는 행위가 기억을 찾는 행위인가 봐. 근데 여기는 감옥 같기도? 안 열려. 감옥인가요? 병원인가? 감옥인가? 요양원인가? 어! 여기 있었구나. 너 여기 있고 싶지 않지? 그렇지? 그럼 빨리 모든 것을 기억해내. 아니, 너도 좀 노력 좀 해봐. 시작하자. 어? 오, 이런. 그것이 왔어. 헉? 그것? 헐, 뭐야, 뭐임? 도망치면서 모든 것을 더 빨리 기억해내! 임무, 당신의 기억들을 찾으세요? 아니, 뭐야, 갑자기 뭐야! <laughs> 아니, 뭐, 뭡니까? 잠깐만, 잠깐만. 기억해내, 기억해내! 뭐든 기억해내! 아! 어, 갔다. 어, 씨. 뭐야. 뭘 기억해내야 되는데요? 일로 막 들어가 버렸는데? 어? 도끼? 이것만 색이 다르네? 내가 도끼로 뭔가를 했나봐. 일단 도끼 주웠고요. 이제 안 쫓기나?
저기요. 아, 여기, 여기 있었네. 와, 이씨, 야. 아, 사각지대 개쩌네. 여기 있었네요. 이게 뭔데? 뭐야? 없어졌어. 아, 아이템을 주스면은 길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네. 이게 기억을, 아, 씨, 깜짝이야! 아! <laughs> 잠깐만! 어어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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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림없어? 해치웠나? 어... 뭐지? 야, 길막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고 내가 여기 들어가면, 그죠? 되는 거죠? 아! 잠깐만! 아! 아, 뭐임? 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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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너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는 거야? 아, 아니, 뭐가 들려야지. 아씨. 내 기억들을 찾아라. 도끼랑 이상한 나무 판자 같은 거 아까 주웠었는데, 뭐 생선 대가리 같은 거. 일단 이거 줍고 여기로 얼른 빨리 가서 쫓아온다. 내가 얘보다 빨리 가버리면? 여기서? 와, 개빠르다 나 지금. 아이템 또 빨리 다음 거 주워. 아! 뒤에서 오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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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니, 얘 너무 빠르잖아.
A few moments later.
덤벼라. 네 놈을 상대하기 위해 몇 번의 도루마무를 했을까? Come on, baby! 그래, 내 기억들을 한번 찾아보자. 간다. 이게 그러니까 이 방향이 중요해. 이 빠르게 모든 방향들의 낭비가 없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 길을 외웠어야 했던 거네. 그러니까 여기가 없었는데 생, 여기가 여기 막혀있던 길이었네. 이거 먹자마자 열로 뛰어야 했었어. 그렇지. 그렇지! 어, 됐다. 음, 조금만 더 기억해내면 돼. 어? 방금 지나가 봤어? 하지만 우선 여기서 나가야 해. 아, 또 뭔가 억지스러운 거 나오나?
아, 여기 또 있나봐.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된대. 아메! <laughs> 아니, 기척도 없어. 이 심장 소리가 뭔가 가까워지면 얘가 오는 건가 봐. 이 똘마니가. 기다려봐. 일단은 계속 돌아 돌아 돌아. 나보다 달리기는 살짝 느린 것 같기도. 길을 일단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길이 막혀있음. 어, 뭐야, 나갔네? 아, 뭐야? 이곳이 정말 마지막 장소야. 마지막 기억을 찾아. 마지막 기억? 지금 뭐 도끼 줍고 나무 토막 줍고 손 주웠거든? 무슨 뭘 찾아야 되는 거지? 아, 너무 어두운데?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여기 놀이터네요? 놀이터인가? 공원? 공원 같은데? 그치, 여기 뭐 시소 같은 거 있고. 아까 머리 떨어져 있었던 건 뭐야? 그 머리는 뭐지? 처음에 우리가 머리 봤던 건 무슨 기억이야? 어, 곰돌이 인형이다. 이게 이 하리보 같은 곰돌이 인형이 기억인가 또? 일단 곰돌이 주워볼게요. 그녀는 그를 매우 사랑했어. 하지만 그녀는 그를 다시 만날 수 없었지. 그리고 이것에 대한 책임은 너에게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어? 아니, 나 이해 못하겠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뭐야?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여기 또 가봐야 되나? 여기 문 안 열릴라나? 아직 아니야? 어? 이번에는 왼쪽 문을 못 여네? 그럼 이번엔 오른쪽 문인가요? 너에게 다른 것을 보여주기로 결정했어. 네가 이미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 하지만 모든 기억들을 한 곳에 모아보자. 이제 기억들을 한 곳에 모으는 거야? 해봐 해봐. 그래, 저 외눈박이의 정체는 뭐고 아까 그 괴물은 뭐지? 그리고 잡혀져 있던 이상한 고문받던 사람은 또 누구고. 게임 왠지 개똥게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거든요? 이게 뭐야? 아니 뭔데 이거? 열리는 거 이렇게 많아. 뭘 찾아야 돼? 아니 니마! 어? 도르마무? 아, 뭐임? 어? 뭐야? 아! 찾았다! 내가 모았던 기억들! 곰돌이, 어, 어! 헐. 헐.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마지막 질문. 너의 죄를 인정하니?
뭐, 뭔 말이야? 너의 죄를 인정하냐고? 잠깐만. 네, 아니요? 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뭘 했는데. 나 이거 게임 킨 거밖에 잘못 없어요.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뭐야. 네 아니요 뭐야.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아까 그 나무 토막같이 생긴 거는 종아리였네. 그러니까 지금 곰돌이 인형, 그리고 도끼, 그 다음에 토막난 손, 토막난 다리였던 거야. 내가 누군가를 죽였나요? 그리고 아까 이거 전에 어 약간 살해 현장 같은 곳을 우리가 봤거든? 머리가 또 덩그러니 있었기 때문에 추측해 보건대 내가 누군가를 죽였나봐요. 뭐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그래놓고서는 기억을 잃은 거 아닐까? 지금 그 기억을 잃은 주인공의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인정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근데 이거 확실한 거 아니야. 내가 죽인 걸 수도 있고 아닌 걸 수도 있어. 괜히 막 어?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 있나요? 내 잘못이 뭔데? 어? 기분 나쁘네 생각해볼수록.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에? 잘못한 거 없어요. 어? 뭐임? 아, 야! 아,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엔딩 세 개나 있어? 아 저기요. 아 양아치들아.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아니 뭔데. 설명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소환해라 엑조디아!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마지막 질문. 너의 죄를 인정하니? 자, 저희가 아까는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선택지를 옮겼었는데 이번에는 아니오가 아니라 네를 한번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엔딩이 세 가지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 나 정말 이해가 안 되지만 일단은 네라는 선택지를 한번 해볼게. 두 번째 엔딩은 봐야지. 어? 아, 여기서 또 분기가 나눠지네. 아, 오른쪽 문을 선택해 내지 왼쪽 문을 선택하는 길이 있네요. 아, 여기서 또 분기 나눠지네. 여기서 또 두 번째, 세 번째 엔딩 가려지네. 아니 그럼 이 게임을 이렇게 또 한 번 더 해야 돼? 세이브도 없는데? 이거 미쳤네. 오른쪽 문 선택하래. 어떡해? 너무 구린데? 어떡하죠? 어떡해? 어디 선택해? 오른쪽 문을 선택하래 갑자기. 그리고 여기 너무 어두운데? 다른 데는? 뒤로는 못 가나?
아, 뒤엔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은 일단 아, 뭔가 말대로 해? 그래, 오른쪽 문 선택하자. 아, 몰라, 오른쪽 문 가! 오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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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는 아, 아, 안 돼! 아니, 이런 개혁지가 어딨어! 아, 이게 세 번째 엔딩이었어? 아, 그럼 두 번째 엔딩은 왼쪽 문을 선택하는 거네? 자, 드디어 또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자, 저희가 아니오로 이제 선택을 했을 때, 어, 죄책감이라는 공간에 갇혀서 이제 번뇌하는 <laughs> 그런 엔딩을 봤었고요. 첫 번째 엔딩. 그리고 여기서 네를 선택하면은 선택지가 또 두 가지로 나눠졌었죠? 여기서 오른쪽 문을 선택해 라는 선택지가 있고, 그냥 이것을 거부하고 왼쪽 문으로 들어가는 선택지가 있는데, 저희는 세 번째 엔딩인 오른쪽 문을 선택해서 어 뭔가 아까 그 괴물에게 심판을 받는 엔딩을 봤어요. 그죠? 하지만 이번에는 왼쪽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엔딩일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엔딩 보러 갑시다! Let's go! 어? 너 실수한 거야. 에? 아이, 뭐야! <laughs> 아, 아, 결국 그렇게 갤갤거리고 있었던 건 내 자신이었네. 고문받고 있던 건 나였어. 결국 교훈은 뭐겠어요? 살생을 저지르면 엿된다. 뭐 그런 교훈이 있었네요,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 엔딩 모두 봤고요. Open Your Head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네요. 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